잠깐만요.
한 마리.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데.
푸코야 롤하자.
어?
미친 건가?
아, 푸쿠야, 기숙사야?
어.
어? 이러면 발로란트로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럼 순대가 안 하잖아.
아, 맞네. 아, 순대 발, 아니, 저거 순대 디코에 보면 맨날 한 번씩 발로란트 켜져 있으면 뜨길래 하는 줄.
이거 동생이야, 동생. 동생이래.
그럼 순대 동생 불러와.
아. <laughs>
발로란트를 할 거면은 순대 따윈 필요 없다 이거야, 푸코야?
아, 야.
아, 푸코가
아니지,
지금 그
내가 필요 없다고?
아니지.
지금 그 뜻 그대로 해석하면 이거 아니냐?
순대는 발로란트를 안 하니까 대신으로 가자는 거지. <laughs>
대타인 거지, 그러면?
뭐 개굴린 자야. 대탈 대타 출동해버리네.
이야, 쉽지 않네.
난 롤이 하고 싶다.
아, 몰라.
좋아요?
그러면은 다 버리고 린티 나랑 이리하러 가, 그럼.
일 위?
예?
예.
여기서 노래 부르면 린티가 개 좋아.
<laughs> 화내는 거 아님?
<laughs>
이미 나 영상 올라간 거 보면 김포코 하루 종일 노래 부르는 거 그냥 넣어버림.
여기서 아니 진짜로요?
다른 사람 시끄럽게. 어, 니 맨날
진심이에요? 예?
이 컷을 할 수 없는 없을 정도로 네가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계속.
그런
그 푸코야, 그 디코에서 수다 입으면은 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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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아 버렸다.
이제 네 정신 나가가지고 계속 이제 흥얼흥얼거리고 있었잖아.
맞네. 그때 제정신이 아니긴 했어.
배가 고파요.
공부하고 와서 멘탈 털린 상태긴 했어.
괜찮아, 괜찮아. 니니니.
오션아, 빨리
<laughs>
괜찮아 보이지가 않아.
들어온나. 너? 너 정글 가?
랜덤해?
에?
오케이, 랜덤해.
오랜덤?
랜덤해? 그래?
공일장 정글 할 줄 모르지 않나?
정글 나오면은 큰일 나는 거지, 이제 나는.
가자.
아, 몰라.
아, 들어가자.
그냥 드가,
나랑 bottom 걸릴 사람 내가 재밌게 좀.
끄아.
불안하다 보면.
응,
아,
끄악이
우물에서 가만히 있을 거야.
숙명자의 bottom이라니.
아닌
<laughs> 응, 우물에서 가만히 있을 거야.
나 서포트, 나 서포트 안 빠져.
알아서 해.
믿은데?
아, 정글 말았어.
좋았어.
원딜 누구야?
어, 뭐야.
어? 하이 린티.
뭐야,
모션아 바꿔줄까? <laughs>
에이피 빵테로.
린티, 빨리 오픽으로 꺼져. 아니, <laughs> 오픽으로 가.
어, 네, 네?
좀 꺼지래. <laughs>
마지막 선택하라고. 뭐지? 이러면? 어, 뭐야. 판테온 밴이네.
레넥톤, 뭐,
나 화장실 좀.
아니,
판테온 밴이
판테온 배나요. 우리, 우리
우리 정글이
아니라 제가,
팀
판테온이고.
내가 했어요.
판테온이야요.
<laughs> 내가 했어요.
아, 그래?
어?
아, 나 우리 팀에 관심이 없어서.
아 씨발, 아, 아 존나 아파.
또 뭘 당하는 거니, 조물조물아.
아, 나 에어컨 온도 바꾸려고 걸어가다가 침대 발가락 찧었어. 아, 그
<laughs> 아니,
뭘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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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새끼 발가락, 그것도 새끼
개꿀잼이네, 조물조물 진짜.
아, 잠깐만, 피오라요.
발가락 제일 바깥 찧었어.
와, 정신이 임해지는데?
저, 뭐,
아, 조물이 되게 재밌게 논다.
아, 존나 아파.
이지.
아니, 그 발가락 바깥쪽 있잖아. 딱 거기 찧었어.
이게,
아, 존나 아프네.
뭐야.
어?
아칼리 잘 크니까 겁나 세더라.
그렇겠지? 아, 잘 컸는데 안 세면은 너무 슬픈 챔프가 아닐까?
아니, 진짜 엄청.
아, 잠은 하겠다.
오늘도 한 명을 롤로 입, 그, 입문시켰다.
왜 그런 나쁜 짓을 한 거니? 원래 오- 롤은 입문하는 거 아니야.
이번에 정글단 바꿔줄게.
네.
아, 청거지야.
어, 뭐야, 또 top이야.
맨날 타.
나 top user 아닌데.
내가
나 요망다리스 한다. 건들지 마라.
신드라까?
왜 내야지?
레전드.
야야야야, 순대야, 돌아. 야야야야야.
<laughs> 아, 챔피언 선택 금지.
예?
<laughs>
그러면 나는 이걸 내버리는 수밖에.
정글은 우린 나쁘지 않을지도?
정글 오른? 좋은데?
<laughs> Shut up, shut up.
세트 하자, 세트.
아니, 세트를 왜 함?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와집이드?
이거 좋다고 추천.
아, 조물이가 일 픽 가라.
야, 순대 내가 top인 척 할게.
아, 그거 추천했으면 카운터.
내가 피오라 해야지.
대놓고 카운터 픽이 있는데 왜 이거
<laughs> 순대 옆에 전기의자 있냐?
아까 있잖아.
<laughs>
아,
좀 감전 당하는데?
너 왜 감전을 당하고 그래?
그건 카운터 픽인데 아 이거 이건 아니네.
<laughs>
야, 오늘 영상 재밌게 올라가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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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고.
너 녹화되고 있어, 종환아.
어쩌라고라는데.
왜?
왜?
아,
어?
탑 세트, 미드라이즈.
세트잖아.
어, 그래서 못 들어.
세트 카운터가 뜨잖아. 왜 안 했어?
내 알바야.
아, 들어.
우리 저거 순대야 재밌게 논다잉?
너무 재밌다.
아.
아이, 뭐 어쩌라고 조용히 해.
순대야, 순대야.
어?
안 걸릴 준비해라. <laughs> 제발.
왜? 아, 진짜.
아, 진짜라니, 순대야. 말이 좀.